갈게.
오케이, 장착.
어, 어떻게 들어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이구만.
우리 사무실이구만.
얼마만이야 이게?
여기가 내 자리야.
이게 얼마야?
아이고.
얼마야? 어우, 뒤에 제품들 이쁘네요.
어, 근데 이거 사옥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가방이다.
귀여운 게 많아요.
좋다.
와, 대박이다.
이쁘네요. 얘들아, 가장 속상한 게 뭔 줄 알아? 다들 이렇게 멋있는 옷 입혔는데 나는 왜 흰색 속옷 하나? 왜 속옷 하나로 대체?
얘는?
<laughs> 이거는 사이즈도 안 맞아.
귀엽잖아, 귀엽잖아. 교복 입었지, 교복.
아, 진짜 한번 써주면 안 돼? 난 할.
<laughs> 유니콘, 유니콘이야.
귀엽다.
어, 귀엽네 이거. 아, 이거구나.
어, 사원증 비슷한 게 있네요.
오마. Necklace.
저도 사실 마음에 드네요. 한번 회의를 해봅시다. 반갑습니다.
근데 진짜 이 회의를 거듭해서 제품이 나오나요? 어, 야, 그럼 좀 제대로 해야겠다.
아니, 저 뭐 자기소개 한 번씩 하고 갈까요?
아, 좋아요. 네.
누구세요?
저는 트레저의 리더 지훈이라고 합니다. 혹시 누구세요?
저 하루토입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누구세요?
아, 네, 저를 소개하자면은 이제
five, six, seven, show me your move.
아, 아, 근데 도영아, 이 타이밍에 프로젝트 이름 언급하면서 너가 딱 해줬어야 되는데.
아니, 뭐 그냥 성장해 나가는 거지.
그래서 성장해 나가는 거죠. 저희 모두 네, 함께 다 같이 성장해 나가기 위해 저희 여기, 여기에 모여가지고
집중해.
네.
New 프로젝트를 한번 네. 진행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이게 오늘 우리 새로운 제품 만든 거라면서 그 첫 프로젝트가.
맞아요.
New 제품 만들기.
루트는 어떤 거 만들고 싶어?
네?
루트는 어떤 거 만들고 싶어?
저요? 그냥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잘하면 혜택이 있대.
어떤
어떤?
뭐 네.
승진?
승진?
승진.
승진?
승진아! 정답, 네, 승진 맞습니다.
아, 지금부터 그냥 편하게 그냥 뭐 만들고 싶은지 그냥 아무거나 떠오르는 대로 그냥 그냥 뭐든 뱉어보자 그냥. 그냥 그냥 그냥.
저 보조 배터리 만들고 싶었어요.
보조 배터리.
아.
보배.
아, 근데 필요하긴 우리가 비행기 많이 타고 그러니까 요새.
근데 진짜 그 캐릭터 트루즈 얼굴의 모양으로 보조 배터리를 만들면 굉장히
그런 그런 거라면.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왜냐면 각자 캐릭터마다 쉐입이 있으니까.
그죠?
저 새로운 의견이 있는데요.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생각만 하고 있어요.
생각만 하고 있겠습니다.
네, 생각만 하고 있어요.
네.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들어볼게요.
또 저희가 이제 뭐 이동을 많이 하잖아요. 팬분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도 대중교통으로 이동하실 때 목베개로 어...
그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 트루즈 목베개를 하신다는 건 거의
그러면 우리가 왔다 갔다 할 때 안 쓰지 않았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냥 너가 상상을 해봤을 때.
목베개도 좋지만 저희 공연 같은 거 오실 때 뭔가 가방 이런 것도 하나씩 있으면 네. 가방 이런 것도 뭔가 넣을 그쵸 그쵸.
미니 백 같은 거?
에코백은 너무 흔하고 솔직히 그래도 트레저인데 그 트루즈인데 이왕 할 거면 좀 이쁜 가방이면 좋긴 하겠다.
어, 그런 가방 뭐 그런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저, 저도 있어요.
뭐요?
뭔데요?
그 저희 응원봉 있잖아요.
원봉이.
응원봉에 팬분들이 컨, 커스텀을 하시더라고요.
아, 꽂으시는 거?
커스텀, 커스텀을.
네, 근데 그냥 그걸 아예 만드는 것이.
만들어버리게?
그치, 그 용도로.
그냥 이렇게 해.
어.
사이, 사이 씨는 혹시 어떻게 하나 뭐, 뭐 만들고 싶으신 게 없으신가요?
미디 키보드.
그러니까 그 너만 쓰지.
그러니까 미디 키보드를 키보드를
뭐, 본인이 본인이 쓰려고.
아니면 뭐 지금 우리 맞춰 입은 것처럼 티셔츠도 괜찮을 것 같고.
셔츠, 셔츠.
어, 티셔츠도 괜찮을 것 같고.
아, 잠옷, 잠옷.
잠옷도 너 요새 잠옷 꽂혔잖아.
잠옷.
잠옷도 좋고 파자마. 네, 파자마 좋겠다.
아니면 그런 난 그런 것도 귀여울 것 같아. 그 케이블 있잖아.
귀여울 것 같아. 귀여운데? 귀여울 것 같다. 야, 케이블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우리는 우리는 가수기 때문에 우리 팬분들이 뭘 좋아하는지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 같아. 그냥 그게 빠르겠다 내가 봤을 때.
그러면 이 태블릿을 이용해서 한번 찾아볼까요?
그럴까요?
아 이런 것도 괜찮겠네. 아니 가방을 커스텀하는 것이네.
그럴 수 있네.
<laughs>
예, 실제로 저희 공연할 때도 막 팬분들 보면 트루즈 꼭 진짜 가지고 계시잖아요.
진짜 많이 해요.
제가 웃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어떤 이죠?
제가 일본 하이터치에 오사카에서 하고 밖에서 밥 먹고 들어오는데 앞에 이제 저희 팬분이 로미 인형을 오백, 팔천 개를 이렇게 달고 이렇게 앞에서 오, 오시고 계셨어요. 근데 제가 메이크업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당황스럽게도.
네, 아쉽게도. 근데 이제 혹시나 알아보실까봐 이제 또 이제 막 준비를 좀 하고 있었죠.
네.
그래도 연예인이니까. 근데 그냥 지나가시더라고요.
진짜 많았어 도쿄에서.
우와! 네. 가방에 로미, 로미가 오만 팔천 개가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그냥 지나가시더라고.
네, 실제로도 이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가방은 정말 하나씩 있으면 좋지 않을까?
가방, 가방은 무조건이야. 내가 봤을 때.
맞아요.
지금도 이쁜 게 많아서 좀 더 새로운 거여야 돼.
그렇습니다.
어 저는 저랑 현석이 형이 이거 자주 하는 그 자켓에 그 배지 달고 브로치나 그런 거 가방이나 자켓에 이렇게 달릴 수 있는
브로치! 그렇지!
브로치, 배지 이렇게.
귀여운 디자인으로 한번 이런 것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 이번 콘서트 때 트루즈 머리띠 하고 온 팬분을 본 적 있거든.
아, 맞아요. 꽤, 꽤 있었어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두, 여기 있네.
꽤 있었어요.
뵌 적이 있는데 되게 귀엽더라고.
아, 인정, 인정.
막 이렇게 아 하시다가 떨어지면서 다시 주우셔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런 모습 되게 귀여웠거든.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신 모습.
아, 이건 탐나. 아예 만드시는 거 있었어. 팬분들이 직접.
근데 만드신 분도 있긴 해요.
직접 만드셔가지고.
요즘 재주가 좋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 아, 그리고 나는 이게 한번 내가 티셔츠를 만들어봤잖아. 근데 좀 더 멋있게 티셔츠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 계속해서. 음. 진짜, 진짜 그냥 멋있고 대중적인 거.
네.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
뭐 어때?
뭐, 뭐 어때?
어. 근데 우리 캐릭터들이 다 귀엽잖아. 귀염귀염이잖아. 이미 귀염이라는 우리 팬분들의 취향에 저격할 수 있는 부분은 있으니까 거기다가 완전 대중적이고 멋있는 걸 입히는 거지. 그러면 우리 이제 뭐 만들지 정해보자.
슬슬 정해볼까요?
이, 이제는 이제는 딱 추려야 될 것 같아.
좋습니다.
어.
좋아요.
아, 아까 키링이랑 배- 배지 얘기했던 사람 누구지?
요시쿤.
요시 형. 어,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키링이랑 배지.
머리띠도 아까 누가 얘기했지 않았나?
어, 머리띠 누가 얘기했는데 아까? 아, 지훈이가 얘기했어. 지훈이가. 그리고 그러면 이거 하고 백참, 그러니까 백참이랑 키링을 같이 하고
이거랑 가방.
가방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방이랑
아, 가방도 진짜 가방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가방.
근데 가방은 크로스백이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크로스백.
에코백 이런 거 말고 진짜 그 가방 하나 더 보태자면은 그 지금 트렌드가 그거래, 메탈릭 실버.
뭔지 알지?
그래서 메탈릭 실버면 우리 트레저 그 트레저의 그거에도 좀 어울릴 법해서 그냥 그리고 커스텀하게도 이쁘니까.
그러니까 철 가방을 하자는 거지? 철 가방.
아, 아니, 그리고 이것도 빠질 수 없어요.
위험해.
사실. 아, 아니 그리고 이거 이것도 빠질 수 없어요. 사실 인형은 사실 너무나 많은 종류들이 나, 나왔잖아요. 근데 거기에 코스튬으로 옷을 입힐 수 있다면?
제 여동생도 그런 거 좋아하는데.
어, 그러면
야, 그러면 진행해!
진행해.
무조건 하자 그러면. 뮤비 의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니 솔직히 히쿠는 왜 저렇게 멋있는 옷이고 왜 저는 왜 속옷 한 장?
아니 기저귀를 채워놨 기저귀를 채워놨어. 아니면 성장했다는 의미로 다리만 조금 키우는 것 같아. 뿌리가 좀 자랐다는 느낌.
아니 얘는 입을 옷이 없어, 몸통 때문에.
아, 그러면 루루도 뭘 입기가 힘드네.
그쵸.
뭔가 다른 걸 생각해봐야겠네.
모양 쪽으로는.
아, 네, 아까 정한이가 얘기했었잖아요. 정한이가 말했듯이 이제 트라이트 이제 저희 응원봉을 이렇게 같이 꾸밀 수 있는 트루즈 제품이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진짜 있긴 해요.
그러니까요.
원래 애초에 이제 우리 트레저 메이커 여러분들도 저희 지금 트라이트 그 응원, 응원봉에 지금 하시고 계시기도 하지만 정식적으로 이제 제품이 나온다면 좀 더 트레저 메이커 여러분들이 적극적이게 활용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음, 맞습니다.
네.
좋은데요, 준규 씨?
좋은 것 같아요.
좋죠.
당신 승진이에요.
감사합니다.
좋은데. 케이블. 케이블.
케이블.
케이블. 아, 그럼 너가 단독으로 맡으세요. 너가 보고서 작성해 오세요.
오늘 좀 가만히 이렇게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네요. <laughs> 쉽지 않네요. 오늘 분위기가 다들 안 좋네. 줄은 뭐 파랑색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뭐 사랑해 때 활동했던 뭐 모자나 이런 것도 귀엽고요.
교복?
어, 좋아요. 아, 모자 좋네요. 아, 어, 모자 좋아요.
네, 진행합시다.
그러면 우리 여기다가 디자인을 해보자.
네, 한번, 한번 스케치 해볼까요?
오케이.
수박, 수박이야?
투구 아니야, 투구?
투구.
어? 어?
왜? 괜찮나요?